네, 오늘 일요일 뉴스와이드 일 부에서 어떤 내용들을 이야기하게 될지 몇 가지 미리 예고를 좀 해보겠습니다. 먼저 어제 있었던 삼십구 주년 광주 민주화운동기념식 관련한 이야기를 하게 될 것 같아요. 어, 문재인 대통령을 비롯한 각계 인사 그리고 시민들이 오천여 명 정도가 모였습니다. 이 자리에서 문 대통령이 오일팔에는 보수와 진보가 없다라면서 독재자의 후예가 아니라면 오일팔을 다르게 볼 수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자 이게 편가르기 아니냐라며 한국당이 반발을 하기도 했습니다. 그리고 또 황교안 한국, 한국당 대표가 어제 이 기념식에 참석을 했는데요. 어, 일부 시민들이 플라스틱 의자를 던지기도 하면서 항의하는 모습이 카메라에 포착되기도 했습니다. 황 대표는 임을 위한 행진곡을 따라 부르면서 이렇게 주먹을 흔들기도 했습니다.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려는 걸지 이걸 한번 짚어보겠습니다. 어, 또 계속 요구되는 한국당 오일팔 망언 의원들에 대한 징계는 왜 늦어지는 건지, 황 대표는 이걸 왜 처리하지 않고 광주로 향한 건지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어제 또 서울 광화문 광장에서 이제 고 노무현 전 대통령 추모 관련한 시민문화제가 열렸는데요. 어, 여기 양정철 민주연구원장, 유시민 이사장이 주고받은 이야기가 또 좀 이슈가 됐습니다. 벼슬을 했으면 헌신해야 하는 거 아니냐라고 유 이사장에게 이야기를 하자 유 이사장이 제 머리 못 깎는다 라면서 중이 자기 머리 못 깎는다라는 이야기를 조금 어, 인용을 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. 그러자 김어준 씨가 남이 깎아달라는 거냐라고 받아치기도 했죠. 그러면서 문재인 대통령도 과거에 어, 정치 안 한다고 이야기를 했다면서 이거 약간 데자뷔 같기도 하다라는 이야기를 주고받기도 했습니다. 이 이야기도 좀 나눠보고요. 또 청와대 일기 비서진들이 봉하마을을 찾았습니다. 여기에 찾은 이 비서진들의 면면을 보면요. 내년 총선에 출마할 것으로 점쳐지는 인물들이기 때문에 과연 여기에 담긴 의미는 무엇인지 한번 짚어보겠습니다. 또 민주당 내에서 청와대 인사들을 공천을 낙점하는 거 아니냐 라면서 조금 반발하는 기류가 있다고 하는데요. 이 때문인지 여기에 참석한 인사들, 임종석 전 비서실장을 비롯한 인사들이 좀 말을 아꼈다고 하네요. 이 부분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지난주에 일 심 판결에서 무죄를 받았죠. 그 이후에 의도에 의해서 오물을 뒤집어 쓰기도 하지만 결국 실제에 부합하는 결론이 난다. 또 큰 길을 가겠다라고 표현을 했습니다. 그 큰 길은 과연 어떤 길인지 뭐 아시겠지만 어떤 길인지 또 최종 판결을 봐야 알겠지만 만약 무죄 선고가 다 나게 된다면 과연 큰 길을 정말 갈 수 있을지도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또 박근혜 전 대통령 관련한 녹음 파일이 공개되기도 했죠. 이 이야기도 잠깐 짚어보고요. 지난 한 주 막말로 얼룩졌던 정치권, 왜 이렇게 막말이 계속 터지는 건지, 어, 과연 정말 막말은 순간이고 인지도는 영원하다라는 말이 정말 맞는 건지도 한번 분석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 잠시 후에 볼게요. 안녕.